짜잔! 이거는 블프 때 산 거고, 블프 때 산 거는 뭔지 아니까 재빠르게 이렇게. 요거는 어, 이공이이 캐렌의 봉봉이 키링이에요. 그때는 뭐 살 생각이 딱히 없었는데 할인을 하고 재고가 있길래 냅다 샀습니다. 호황. 어디다 달지 고민이에요. 실제 쓰고 싶거든요. 근데 이거 펠트여가지고 조금 때가 잘 탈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원래 가, 가방? 등, 등산 가방? <laughs> 좀 그런가? 네, 하려 했는데 어쨌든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민규가 그려서 탄생시킨. 너무 귀여워. 진짜 아주 마음에 들고요. 그 다음에 이거. 아! 칠 주년 참을 사는 데 성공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승관이, 이게 버논이입니다. 저는 못 살 줄 알았는데 다행히 운 좋게 살 수 있었어요. 와, 예쁘다! 진짜 예뻐. 너무 좋아. 이거는 다시 넣어줄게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V를 진짜 너무 정직하게 이렇게 한 느낌이네. 우리 십일 번과 십이 번에 샀습니다. 멘트는 칠 주년 너무 신기합니다. 캐럿들 사랑합니다. 흠. 칠 주년 계속 넘겨요. 좋아요. 아, 예뻐. 아, 예뻐. 아, 누구네 집 아들들이야. 누구네 집 아이돌이야. 응, 좋아. 아주 잘 샀고요. 그리고 이거는 사고 싶었는데 사지 말까 했다가 떠가지고 담았는데 된 거예요. 어머, 그래가지고 샀답니다. 미니 폼롤러고요. 이게 또 괜찮다고 하는 후기를 봐갖고 체력 왕으로서 안 살 수 없지 하고 샀습니다. 여기에 세븐틴, 어, 로고가 되어 있어요. 바로 뜯어봐야겠다. 어우, 공장 냄새. 음각으로 <laughs> 세븐틴 되어 있고 딱히 로고는 없네요. 이렇게 unboxing 끝. 너무너무 잘 샀다. 아, 예뻐. 음. 끝. 짠. 오.
이거는 아 정말 괜찮은데. 틴트밤. 남자만을 위한? 아 어쩌나? <laughs> 아, 나 피자마자 있었는데 호시 있었어. 깍깍깍깍! 박수! 보이십니까? 이게 저희 우리 동네 슈퍼스타입니다.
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아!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패치가 붙은 옷이 예쁘더라고요. 뭐 처음 봤는데 골든구스에서 옷이 이렇게 잘 나온지 몰랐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건 뿔알아요. <laughs> 앞에 있어서. 아이고, 어떡해. 완전 뭐해? 이 표정이잖아. 시간 아꼈어. <laughs> 아이고, 예쁘다. 아, 역시 수영이는 화보를 너무 잘 찍습니다. 아이고, 웬일이야, 웬일이야. 이건 완전 영화 배우 아니, 아니냐면서. 반박은 안 받겠습니다. 어메, 뭐야? 인터뷰가 없어? 어? 이래요? 좋아요. 저 원래 글 읽는 거 싫어요. <laughs> 진짜 없구나. 정말 화보네? 그 인터뷰가 거기밖에 없는 거네? 헐. 띠용. 끝! <laughs> 잘 봤습니다.
내 머리. 언니가 처음일걸? <laughs> 유일브이?
외출.
투썸에 등장한 이상한 씨앗. 여기, 여기, 여기다가? 언니, 나 너무 창피해.
그러면 될까?
아, 나 진짜 대충, 대충. 서로에서 쫙 올려. 뭐라고, 뭐라고, 뭐라고? 뭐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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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왜? 뭐 했는데? 너 인사했어? <laughs> 미쳤나? 와, 와, 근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버려?
어? 바지 포장 개쩔어. 뭐야?
이게, 이게 그 가방.
걔 어이없네.
어. 와, 이거 무겁다. 어? 다 꺼낼까?
같이 챙겨. 호시. 그래, 맞아. 나 오늘 버렸어. 이거 호시. 이거는 이거 많이 안 맞다. 그러니까. 이거랑 이거랑 이거 아예 안 해. 신발이랑 아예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진짜 맞습니다. 여기 좋아. 여기. 아, 네. 아니 이렇게 아까 이렇게 일어나. 근데 이걸 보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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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이거 뭐야? 이거 크로스백 하는 게 있어? 그냥 이렇게 보조 가방 스타일. 귀여워. 이게 크로스백이야. 오, 괜찮다. 이건 피브이씨. 뭐야? 오, 우와. 오, 이거 오, 너무 귀여워.
어,
이거 이것도 이공이공 윈터거든요. 이것도 이공이공 윈터니까 다 큰 거. 이름 써 있다, 써있다. 어디? 여기. 이게 아니야?
그다음에 여기 머리가 머리 이 머리 두 개 그거야. 어, 이거를 이제 올려 이렇게. 중요하지 않았고.
머리 올리라고? 응, 끝까지.
응, 끊어주세요.
근데 이거 흡수도 잘 나왔네.
응, 잘 나왔다.
근데 정말 너무 똑같아.
봐봐요, 봐봐요. 어, 아, 어, 예뻐.
슈아, 준이, 순영이, 아 귀여워.
응, 예뻐, 예뻐.
응, 원우, 우지, 명호, 민규, 겸이, 아 귀여워.
응, 예뻐.
번호 이거 진짜 잘 나왔어.
어디, 어디? 어, 진짜 잘 나왔어.
버논이, 찬이까지.
응. 어, 버논이 진짜 잘 나왔다. 너무 예쁜데?
여러분 하잉. 위버스가 왔고요. 버논이를 꺼낸 이유, 버논이 티티티가 왔습니다. 뜯고 올려놓을게요. 이렇게 왔고요. 뭐 일 차였나? 하여튼 특전이 이거였어요. 오, 오, 버논이가 잘 안 보이는데? 어쨌든 특전 잘 왔고요. 내가 원하는 거 초록 옷. 초록 버논 주세요, 제발. 저 그거 중복이면 괜찮거든요. 근데 안 나올 것 같긴 해. 아씨, 너무 떨리는데? 나 진짜 어떡해. 아, 안 나올 것 같아. 아니? 근데 버논이 건 별이 박혀져 있어. 겁내 예쁘다.
비닐만 먼저 빨리 까고.
진짜 예쁘다, 별 박힌 거. 아, 빨리 보고 싶은데. 어, 여기 있나? 어, 여기 있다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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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먼저 봐야지. 하나, 둘, 셋. 어? 샤넬 버논이 나왔고요. 중복일 것 같아. 여긴 저, 이거 미니 포스터가 있고. 아이씨. 개킹 받죠? 너무나 익숙하죠? 아, 괜찮아. 준비한 게 있어요.
그리고 위버스는 아 짜증나! 아니 중복으로 안 줄 수 있잖아. 아 개똥쳐.
잡지나 봐야지. 전 잡지 보려고 산 거기 때문에 진짜 괜찮거든요. 샤넬 버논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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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머 토끼 보소. 아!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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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다. 어린 왕자 아니시냐면. 어머 손 떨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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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 더워라. 어 손 떨려. 어머 뭐야 이건? 무슨 뭐야? 착 네 개대로 이렇게. 어머 미쳤나. 인터뷰이고요. 잘 보았습니다. 이로써 저희 세 번째 티티티 잡지는 끝이고. four 캐럿? Oh my god 뭐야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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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쁘다 여기. 아 어쨌든 어머 여기 너무 더럽네. 어쨌든 음, 어, 끌게요.
여러분, 이게 보이십니까? 제가 이런 날도 오네요. <laughs> 바로바로 무엇이냐 하면, 아, 이렇게 주는구나. 따로 봉투가 없이. <laughs> 와, 신기하다. 디노. 짠! 아, 예쁘다. <laughs> 제가 퀴즈왕? 그러니까 십이월에 열린 이제 퀴즈왕으로 됐죠, 이름은. 문제를 다 맞춰서 선착으로 나열했을 때 거기에 들어서 받게 되었습니다. 뿌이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멤버십 키트 두 번째 버전의 미공개 사진을 포토카드로 만든 거고, 작년 한 해 펀치왕이랑 농구왕으로 계속 상품으로 줬었죠. 저는 근데 한 번도 <laughs> 그 로또에 되지 않아가지고 못했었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를 받았습니다. 빨리 보여드릴게요. 승철, 정한이. 생각보다 화질이 막 좋은 건 아니네. 알아서 막 노이즈 효과를 넣으셨는데. 아, 진짜 웃긴 옷. 슈아, 준이, 아, 승영이, <laughs> 원우, 아, 예쁘다. 지훈이, 아, 예뻐. 명호, 아, 예쁘다. <laughs> 도겸, 아니 도겸이래. 민규? 아, 민규 오랜만에 보는 짧은 머리. 근데 저는 민규 긴 머리를 좋아, 좋아해서. 아! 이 귀 삐죽 튀어나왔는데요? 이 강아지? 겸이? 아, 귀여워. 파모 오랜만이야. 파란색이 도는 머리. 승관이? 버논이? 아니, 버논이 이게 뭐 안 잘 나왔지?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? 어, 우리 사람이 가운데 없어요? 아, 버논이가 얼굴이 이렇게 옮겨진 건가? 우리 버논이 더 이쁘거든요? 아! 찬이! 전 찬이 빨간색 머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전 전체적으로 사람이 빨간 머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전 잘 받았습니다. 뒤에는 다 이렇게 이름으로 되어 있네요. 와, 좋다. 이렇게 주는 거면 이번 버전도 있겠지? 더 줄 줄 알았는데. 헐, 너 너무 욕심쟁이 같잖아. 어쨌든 끝이 되겠습니다. 바이. <laughs> 잘 보관할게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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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엠아이. 이거 자르, 자르고 불로 막 그렇게 하려다가 불 태웠어요. 미쳤죠? 바이.